서울 등호 사인 연합뉴스, 송병길 인턴기자 등호 사인 Jingle Bell Jingle Bell. 요즘 크리스마스 전구를 걸어놓은 곳이 많은데 이럴 때 캐럴이 빠질 수 없겠죠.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귀에 박힐 만큼 캐럴을 들어줘야 연말 기분이 한껏 나곤 합니다. 산타클로스와 함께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캐럴. 이쯤 되면 과연 캐럴로 얼마나 돈을 벌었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길 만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얼마만큼의 저작권료 수입을 벌었을지 이코노미스트와 비비씨 보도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육백오십삼억 원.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의 싱어송라이터 머라이어 캐리, 머라이어 캐리와 월터 아파나시에프, 올터 에퍼네이시아프 가 작곡한 노래입니다. 공동 작곡가인 머라이어 캐리가 직접 불렀고 그녀의 크리스마스 앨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에 수록됐습니다. 영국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에 따르면 이 노래 하나가 육천만 달러, 한화 육백오십삼억 원의 저작권료를 벌었다고 합니다. 출처, 이코노미스트. The Music Industry Should Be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hite Christmas, 삼백오십일억 원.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를 외치는 굵은 목소리. 천구백사십일 년 러시아계 미국인 어빈 벌린, 어빈 버린, 이 작곡한 캐럴은 칠십 년이 넘도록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팝 가수 빙 크로즈비, 빙 크라즈비, 가 부른 버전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현재까지 이백사십만 파운드, 한화 약 삼백오십일억 원의 저작권 수입을 올렸다고 합니다. 출처, 비비씨 for the Top ten Highest Grossing Songs in the History of Music Royalties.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이백사십일억 원. 아마 이 노래를 안 들어본 사람은 없겠죠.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의 가사로 익숙한 캐럴의 원곡인데요. 천구백삼십사 년 미국의 작곡가 존 프레더릭 쿠츠, 존 프레드리크 쿠츠와 헤이븐 길레스피, 헤이번 길레스피 가 작곡했습니다. 편곡 대동요로도 많이 불리죠. 비비씨에 따르면 백육십오만 파운드, 한화 이백사십일억의 저작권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출처, 비비씨 for the Top ten Highest Grossing Songs in the History of Music Royalties. The Christmas Song, 백팔십삼억 원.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의 가수 겸 작곡가 멜 토메, 멜 토어메이 가 작곡한 음악입니다. 가수 냇 킹 콜, 네트 킹 콜, 이 부른 버전이 가장 유명하고 미국 등 서구 국가에서 많이 듣는 캐럴입니다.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밥 딜런, 바브 딜런, 재즈 가수 마이클 부블레, 마이켈 버벨 등이 리메이크하기도 했죠. 비비씨에 따르면